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각께서 서고하셨습니다기엄법에 따라 합동수사본부장은 여기 계신 전두강 보안사령관이 맡을 예정입니다. 인간이라는 동물은 아니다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드해 주기를 바란다니까. 아직아가 무슨 왕이야 왕. 전두강 이놈 자식 이거 이대로도 못 봅니다. 그 가면 쿠데타야. 그 이왕이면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. 이군 아, 참모 아, 아. 중장으로서 군인 이 대신에게 임무를 맡기겠습니다. 아이고 이장군님, 뭐 이런 어려운 시국에 서로 같은 편하면 대한민국 육군은 다 같은 편입니다. 와, 그렇습니까? 보안사원들한테 공격 받았습니다. 시간을 끌면 어떡합니까, 초동 대처가 가장 중요한데! 김일성이 때려죽이안 내려옵니다! 오늘 밤은 여기가 최전방이야! 너희가 지금 서울로 진입하면 그 즉시 전쟁이야! 이분들 멈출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 사살 인마 사살! 오늘 승부처는 누가 먼저 서울로 전투병력을 진입시키가에 달려있다 뭐 어떻게 하시려고? 연두광이 잡으러 가야죠 반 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?